아침 공기가 아직 서늘한 새벽 시간, 이정화는 늘 하던 대로 가게 뒷문을 열었다. 새벽부터 불려둔 떡과 준비해둔 순대를 꺼내려던 순간 눈앞이 확 막혔다. 가게 입구를 대형 에스유브이 차가 가로막고 있었던 것이다. 전날까지만 해도 주차금지라고 적힌 물통과 꼬깔콘이 입구를 지키고 있었는데 그것들이 도로 한쪽으로 치워진 채 거대한 차량이 대신하고 있었던 것이다. 순간 정화의 얼굴에 화색이 사라졌다. 그곳은 학교 근처였고 늘 아이들이 하교하는 길에 꼭 들르던 가게였기 때문이다. 그 가게 입구가 무언가 천막으로 가린 것처럼 완전히 막혀 있었다. 떡볶이 솥을 밖에 내어놓으면 눈에 띄어야 하는데 진열대가 차 뒤에 완전히 가려져 전혀 보이지 않았다. 오전 장사 손님은 많지 않았지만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가 가장 큰 문제였다. 그 시간은 인근 초등학교 아이들이 학교 마치고 줄을 서는 시간. 입구 앞에 저런 식으로 차가 버티고 있으면 시야가 완전히 차단돼 손님 발길이 뚝 끊길 게 뻔했다. 정화는 휴대폰을 꺼내 차 앞에 남겨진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그러나 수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만 울릴 뿐 차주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남의 가게 앞에 떡하니 차를 대고 전화도 받지 않는 차주가 이정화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정화는 중얼거리며 그래도 장사는 해야 되니 이를 악물고 주방으로 돌아갔다. 떡을 꺼내고 국물을 데우면서도 마음 한켠은 입구를 막은 차에 계속 붙잡혀 있었다. 불판 위에서 지글거리는 소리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아침 아홉 시 무렵 남편 윤호성이 가게로 나왔다. 입구를 가로막은 에스유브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다.
응? 이 차는 뭐지?
가게 문을 열자마자 인상을 잔뜩 쓴 아내의 표정만으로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왠지 짐작할 수 있었다. 정화는 호성을 보자마자 기다린 듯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다.
여보, 저 차 좀 봐요. 남의 가게 앞에 저렇게 주차를 해놓고 전화를 해도 받지도 않아. 오늘 장사 어떡하냐고요.
윤호성은 입술을 꾹 다물었다. 성격상 쉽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이야기를 듣고 나니 가게를 막아선 시꺼먼 차가 눈에 더 거슬리기 시작했다.
일단 뭐 기다려보자. 설마 종일 주차하겠어?
그래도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자리에 서서 떡볶이 국물을 휘저었다. 그러나 오후 네 시가 되어도 차는 빠질 생각이 없어 보였다. 그때까지도 차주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가게의 시야가 가려지니 당연히 그날 매출은 눈에 띄게 줄었다. 오후 장사가 엉망이 된 데다 아이들과 손님들의 발길이 끊긴 걸 직접 본 그녀는 차주가 나오기만을 두 눈을 부릅뜨고 기다리고 있었다. 오후 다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 분식집 앞을 가로막고 있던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시동 걸리는 소리가 들렸다. 매캐한 배기가스가 퍼져나오자 가게 안에서 김밥을 말고 있던 윤호성과 이정화가 동시에 고개를 돌렸다. 이윽고 운전석 문이 열리며 차주인 최민석이 모습을 드러냈다. 반팔 티셔츠에 축 늘어진 반바지 차림, 크록스 신발, 퀭한 눈빛 속에 피곤함과 귀찮음, 짜증 등이 묻어있는 전형적인 사십 대 초반쯤으로 보이는 아저씨였다. 그의 태도는 의외로 태연했다. 하루 종일 가게 입구를 막아놓고도 가게에 인사 한 번, 미안한 기색 하나 없었다. 이정화는 총알처럼 발걸음을 옮겼다. 차 앞에 다가선 그녀의 얼굴은 이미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이보세요. 남의 가게 앞에다 차를 이렇게 대시면 어떡합니까? 전화도 몇 번을 했는데 받지도 않고. 댁 때문에 오늘 하루 장사 다 망쳤잖아요.
목소리가 골목을 울렸다. 떡볶이 국물 냄새가 가득한 공기 속에서 정화의 분노는 날 것 그대로 묻어났다. 이에 최민석은 거칠게 대꾸했다.
여기가 당신네 도로입니까? 사유지예요. 새벽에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 된 건데 뭐가 문제예요? 그리고 난 밤새 일하고 낮에 자야 되는데 내가 왜 당신 전화를 받아야 하는데요?
그의 목소리 역시 높아졌다. 골목 모퉁이에서 지나가던 아이 둘이 놀라서 발걸음을 멈췄고 퇴근길 주민 몇 명이 시선을 돌렸다. 하지만 누구도 나서지는 않았다. 정화는 그의 뻔뻔한 태도에 눈을 크게 뜨며 한 걸음 다가섰다.
보세요. 여기는 손님들이 드나드는 길이고 입구를 이렇게 막아버리면 우리더러 장사를 어떻게 하라고 그러세요? 정자리가 없으셨으면 조금만 앞쪽에 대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오늘 장사를 망친 억울함과 울분이 섞여 있었다. 하지만 민석은 피식 웃으며 고개를 젖혔다.
가만 보니까 본인 장사 안 되신 걸 저한테 화풀이 하시는 것 같은데 원래 맛집은 이렇게 해놔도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와요. 맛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오는 거지. 그리고 저도 세금 꼬박꼬박 내는 사람이에요. 여기가 아줌마 땅이야? 여긴 나라 땅 아니에요.
너무나도 뻔뻔스럽고 예의도 없고 당당한 차주의 적반하장식 태도에 이정화는 황당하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해서 할 말을 잃었다.
자리 없으면 앞으로도 똑같이 될 거니까 그리 아세요. 그리고 전화하지 마세요.
그 말은 마치 선전포고 같았다. 에스유브이의 엔진 소리가 더 크게 울려 퍼지며 두 사람의 목소리를 삼켰다. 윤호성은 가게 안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본래 조용하고 인내심이 많은 성격이었다. 웬만한 일은 넘기며 살아왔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자존심이 크게 흔들렸다. 하지만 쉽게 끼어들지 않았다. 목소리를 보태는 순간 상황이 더 커질까 두려웠다. 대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아내 쪽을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억눌린 분노와 동시에 걱정이 함께 담겨 있었다.
민석은 시선을 딱딱하게 굳힌 채 차 문을 잡아당겼다. 가게를 막고 있던 시꺼먼 차가 거칠게 움직이며 골목을 빠져나갔다. 바퀴가 자갈을 밟으며 내는 소리와 매캐한 매연이 골목을 가득 메웠다. 정화는 차가 멀어지는 뒷모습을 보며 두 손을 덜덜 떨었다. 주변에 있던 이웃들이 작은 목소리로 웅성거렸지만 직접 나서서 편을 들어주는 이는 없었다. 그들의 시선은 곧 사라졌고 남겨진 건 분식집 앞에 적막함뿐이었다. 정화는 남편을 바라보며 원망 섞인 말을 했다.
당신은 뭐야? 거들어 주지도 않고 가만히 서서 뭐 하는 거야?
윤호성은 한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에스유브이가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묵묵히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표정도 굳어 있었고 더는 물러설 수 없다는 다짐이 스쳐갔다. 저녁 무렵 분식집 셔터가 내려앉자 골목은 한순간에 조용해졌다. 낮 동안 입구를 막고 있던 대형 에스유브이는 이미 떠났지만 가게 안에 남은 건 공허함과 허탈감뿐이었다. 하루의 수입이 무너졌다는 사실과 앞으로도 그 차가 계속 주차할 거라는 것. 무엇보다 차주가 내뱉은 모욕적인 말이 정화의 어깨를 더 축 처지게 했다. 결국 그날 일찍 가게 문을 닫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했다. 좁은 골목에 남은 건 버려진 오뎅 국물 냄새와 쓰디쓴 마음뿐이었다. 집에 들어서자 정화는 신발도 벗기 전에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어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손끝은 덜덜 떨렸고 목은 바짝 말라 있었다. 억울함이 목까지 차올라 마침내 목소리로 터져 나왔다.
어떻게 저렇게 무식하고 무례한 사람이 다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나이도 한참 어린 사람에게 무례한 말을 들은 분노와 모멸감이 그대로 묻어 있었다.
내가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 장사를 계속해야 돼?
이정화는 이내 두 눈가가 붉게 물들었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윤호성은 아내가 우는 모습을 몇십 년 만에 처음 봤다. 그런 모습을 보며 자신의 가슴이 찢겨져 나가는 듯했다. 평생 성실히 일했고 은퇴 후에도 작은 가게를 지키며 조용히 소박하게 살고 싶었다. 그러나 오늘 하루는 그 자존심이 송두리째 짓밟히는 기분이었다. 그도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입술을 꾹 깨물고 참았다. 손에 잡은 물잔을 몇 번이나 내려놓았다. 말로 위로하고 싶었지만 선뜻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아내의 떨리는 어깨를 바라보며 차가운 무력감이 밀려왔다. 식탁 위에는 저녁 반찬이 놓여 있었지만 젓가락은 움직이지 않았다. 국물은 이미 굳어갔고 밥도 차갑게 식어 있었다. 정화는 젓가락을 들었다 내려놓기를 반복하다가 결국 고개를 숙였다. 눈물이 흐르며 식탁 위를 적셨지만 울음을 크게 터뜨리지는 않았다. 꾹 참고 흐느끼며 어깨만 들썩였다. 윤호성은 조용히 일어나 아내 곁으로 가서 어깨를 감싸 안았다. 말은 없었지만 그 손길에는 위로와 다짐이 함께 담겨 있었다. 정화는 남편의 손길에 잠시 기대더니 다시 고개를 들었다.
여보, 우리 이대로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순 없어.
어떻게든 해야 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윤호성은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말은 없었지만 눈빛은 단단히 굳어 있었다. 밤은 깊어갔지만 두 사람은 쉽게 잠들지 못했다. 창밖으로는 드문드문 차가 지나가는 소리만 흘러들어왔다. 방 안은 고요했지만 마음속은 격랑처럼 요동쳤다. 억울함과 분노가 뒤엉킨 감정은 두 사람의 가슴을 계속 흔들었다. 윤호성은 침대에 누운 채 눈을 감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봤다. 정화는 베개를 끌어안고 눈을 감았지만 속은 불에 댄 듯 뜨거웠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같은 생각을 품었다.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는 결심이었다. 단순한 불법 주차가 아니라 생활을 위협하고 존엄을 짓밟는 모욕이었다. 참고 넘기면 또다시 반복될 게 분명했다. 며칠이 지났다. 가게 앞에 그 에스유브이는 앞뒤 방향만 바꿀 뿐 보란 듯이 가게 앞에 주차를 했다. 그때 단골 손님 방선영이 분식집 문을 열고 들어왔다. 늘 그랬듯이 아이 둘을 데리고 와 떡볶이와 순대를 주문했다. 그녀는 평소와 다르게 힘이 없고 안색이 안 좋은 이정화를 보고 이상함을 느껴 물었다.
이모, 오늘은 힘이 없네? 무슨 일 있어요?
정화는 순간 망설이다가 결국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다. 새벽마다 가게 앞 구조물을 치우고 차를 세우는 이웃, 전화를 수십 번 걸어도 받지 않는 태도, 정화에게 한 예의 없고 뻔뻔한 태도, 차 때문에 장사를 망쳐버린 이야기까지. 선영은 얘기를 들을수록 눈살을 찌푸렸다. 사실 선영도 가게를 들어오다가 여태껏 못 본 큰 차가 가게 앞에 주차되어서 앞을 완전히 가리고 있길래 이상하게 생각하던 차였다.
이모, 이건 그냥 주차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명백히 영업방해죠.
선영은 단호하게 말했다. 그녀는 잠시 가방을 뒤적이더니 한 장의 명함을 내밀었다. 명함에는 법무법인 화영, 변호사 유지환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제 남편이 변호사예요. 그이한테 이야기해 볼 테니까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전화해 보세요.
정화는 놀란 듯 명함을 받아들었다. 몇 년 동안 자주 교류했던 단골 손님의 남편이 변호사였다는 사실에 놀라기도 하고 뭔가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기분에 화색이 돌기도 했지만 괜히 폐를 끼치는 게 아닌지 조심스럽기도 했다.
정말 괜찮을까요?
그럼요. 제가 이모님한테는 상담비 절대 못 받게 할 테니까 부담 없이 연락하시면 돼요. 저런 못된 사람은 혼 좀 나야 돼.
다음 날 여전히 그 차는 가게 앞에 주차되어 있었고 전화를 할까 말까 고민하던 이정화는 결국 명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몇 번의 신호음이 울리고 이윽고 중후하고 또렷한 목소리의 남자가 전화를 받았다.
네, 유지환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저, 그 선영 씨가 소개해 주셔서 뭐 좀 여쭤보려고 연락을 드립니다.
선영의 남편 지환은 전날 아내에게 자초지종을 들은 상태였고 그 역시 이 차주에 대해서 매우 괘씸하다고 생각하고 있던 차였다. 그리고 선영이 예전부터 그 분식집은 항상 친절하다고 늘 이야기했던 집이었기에 잘 알고 있기도 했다.
아, 네. 사장님, 이야기 다 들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영업방해죄가 성립이 됩니다. 혹시 그 사람 주차하는 거 혹은 주차된 사진들 찍어놓은 게 있으신가요?
이정화는 그 얘기를 듣고 아차했었다. 화만 냈었지 정작 증거물을 남겨놓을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다.
아니요, 사진은 못 찍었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증거물을 최대한 많이 남기십시오. 그 차가 주차된 위치, 그 차가 가게를 얼마나 가리고 있는지, 그 사람과 사장님 사이에 했던 대화 내용, 전화 안 받은 기록들, 그리고 그 차가 주차하고 나서부터 매출은 얼마나 줄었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증거물로 남기시고요. 증거물이 충분히 모이면 일단 경찰에 신고하시고 영업 및 업무방해죄로 고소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변호사님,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다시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날부터 두 사람은 휴대폰으로 가게 앞을 꼼꼼히 기록하기 시작했다. 새벽에 구조물이 치워지는 장면, 에스유브이차가 주차하고 입구를 막는 모습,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만 울리는 정황까지 빠짐없이 남겼다. 손님들이 차 때문에 발길을 돌리는 순간도 촬영해 저장했다. 하루 이틀이 쌓이자 증거 파일은 점점 늘어갔다. 일주일이 흐른 뒤 윤호성은 경찰서 민원창구에 증거 파일을 제출했다. 신고서에는 가게 입구를 반복적으로 막아 손님 출입을 방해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담당 경찰은 자료를 꼼꼼히 살펴보더니 바로 출동을 결정했다. 그날 오후 경찰차가 골목 앞에 멈췄다. 사이렌 소리와 함께 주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분식집 앞에서는 한 경찰관이 휴대폰 영상과 증거물을 확인하고 있었고 한 경찰관은 차량을 채증하고 있었다. 그 순간 멀찍이서 최민석이 나타났다. 그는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며 큰 소리로 말했다.
뭡니까? 남의 차를 촬영하고.
경찰관은 최민석에게 침착하게 이야기했다.
선생님의 차가 가게 앞을 상습적으로 막고 있어서 영업방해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최민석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코웃음을 치며 이야기했다.
영업방해요? 제가 저분들을요? 아니, 새벽에 퇴근하면 주택가에 주차 공간이 없는데 그럼 저보고 그 시간에 불편하게 뺑뺑이 돌란 말입니까?
여기가 이분들 사유지예요. 왜 당신들이 대라 말아입니까?
상황을 지켜보던 한 경찰관이 단호하게 이야기했다.
여기 공용도로라 하더라도 지금처럼 반복적으로 가게 출입구를 막아서 영업에 지장을 줬다면 영업방해 혐의가 성립됩니다.
그러자 순간 최민석이 당황하며 이정화의 눈을 쳐다보면서 말했다.
아니 이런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망신을 줍니까? 내가 당신들 명예훼손으로 맞고소 할 겁니다.
목소리는 컸지만 표정에는 불안이 스쳤다. 그 순간 가게 안에 있던 강선영이 앞으로 나왔다. 그녀의 곁에는 남편 유지환이 함께였다. 쉬는 날이기도 했고 최민석의 쌍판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싶었던 두 사람이 미리 가게 안에 있었던 것이다. 최민석의 말이 끝나자마자 유지환은 차분히 경찰 앞에 섰고 최민석의 눈을 보며 이야기했다.
명예훼손은 사실을 거짓으로 퍼뜨리거나 공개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할 때 성립합니다. 지금은 본인 차량이 가게를 반복적으로 막아 영업에 방해가 된 정황을 증거를 근거로 신고한 겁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한 건 명예훼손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복적으로 영업을 방해했다는 증거가 충분하니 법적으로 불리해질 수 있는 건 최민석 씨 본인입니다.
최민석이 또 콧방귀를 끼며 말했다.
당신 뭔데?
유지환은 준비해온 명함을 내밀며 또박또박 말했다.
저는 변호사입니다. 듣자 하니 반복적으로 가게 입구를 막아 손님 출입을 차단했고 차를 이동해달라는 사장님 전화까지 의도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영업방해 행위로 형법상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의 시선이 일제히 민석에게 쏠렸다. 민석은 순간 말문이 막혀 눈을 굴렸다. 억지를 이어가려 했지만 유지환은 한치의 틈도 주지 않았다.
증거는 이미 충분합니다. 한 번 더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저는 정식으로 법적 절차를 밟을 겁니다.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에 민석은 얼굴이 굳었다. 주변의 웅성거림이 더 크게 들려왔다. 체면이 무너졌음을 깨달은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겨우 한마디 내뱉었다.
흥, 두고 보자.
그러고는 서둘러 차에 올라 골목을 빠져나갔다. 무거운 공기가 걷히자 주민들 사이에서 작은 박수가 흘러나왔다. 윤호성과 이정화는 그제야 긴장을 풀고 서로를 바라봤다. 정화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강선영 부부에게 고개를 숙였다.
정말 고맙습니다. 선영 씨랑 변호사님 아니었으면 우리 힘으로는 감당 못했을 거예요.
선영은 미소를 지으며 손사래를 쳤다.
저렇게 뻔뻔한 사람은 혼줄이 나야 해요. 앞으로도 억울한 일이 있으면 증거부터 꼭 남기세요.
그날 이후 최민석은 다시는 분식집 앞에 차를 대지 않았다. 골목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고 아이들이 줄 서서 떡볶이를 사 먹는 익숙한 풍경이 돌아왔다. 윤호성과 이정화는 여전히 분주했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다. 이 사건은 두 사람에게 큰 교훈을 남겼다. 친절은 결국 돌아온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지켜주는 건 언제나 증거라는 사실이었다. 분식집 안은 다시 사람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긴 싸움은 끝났고 존엄을 지켜낸 작은 승리가 남았다.
라디오 극장 JBS.